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DX 여러분들 오늘 장중에 오 퍼센트나 올라가면서 우리 같이 지금 수익 구간 오 점 팔 퍼센트 수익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우리 제 채널에서 다시 한번 오천팔백 원, 오만 팔천 원 쓸어 담으셨죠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헤드앤숄더 제발 얘기 좀 하지 말아라. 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 부정적인 사람들은 돈 못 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우리 포스코DX 시초가 풀매수한 이유 말씀드리면서 저는 어떻게 매수했어요? 제가 어디서 매수했는지 영상 안에서 소개시켜 드렸단 말이에요. 한번 듣고 오시겠습니다. 퍼센트 떴습니다. 그러면 종가 아니면 이십일선 닿을 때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내려왔을 때 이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양봉이 한번 나오면서 아, 바닥을 지켜주는 쌍바닥이 나왔을 때 이때 다시 한번 눌렸을 때 매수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끝점에서 제가 매수를 할 수 있었고 오늘, 오늘의 단가는 아주 좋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들으셨죠? 여러분들 제가 포스코DX 정확하게 이십일선 닿을 때 이날 바로 음봉이 나왔을 때 이십, 어, 이월 이일 금요일날 오만 팔천사백 원에 매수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 매매 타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오전 아홉 시 십구 분에 포스코DX 오만 팔천사백 원 일 차 매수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께 떳떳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죠. 우리 포스코DX 매매 내역 일지를 보게 되면 제가 일 차 매수 후에 여러분들, 어, 우리 하락했을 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한번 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추세대 돌파할 때 여러분들 매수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번 매도했다고 종목을 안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매수 후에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삼 차 매도라면서 여러분들 우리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생겼다. 그렇죠? 그 다음에 물량 여러분들 보유하면서 여러분들 본전 구간에서 매도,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뚫어줄 때, 이 파란색 선을 뚫어줄 때 눌림 구간에서 매수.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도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오면서 왜 수급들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로 왜 외국인들이 지금도 집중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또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저는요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투자자산 운용사 애널리스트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 매매 내역 일지도 공개해드리고 정확하게 수익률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있고, 특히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하는 이 슬로건과 책임감을 가지고 소통방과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찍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뭐 포스코DX, 그 다음에 엘에스 머티리얼즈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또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하면서 수익 구간 한번 쌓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 투자자산 운용사들의 매수 타점, 애널리스트들의 매수 타점이 이렇구나라고 하면서 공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타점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십일 선에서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매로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보세요. 프로그램 매매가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이미 거래대금이 오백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만 삼천오백 원까지의 여러분들 반등은 좀 더 당연할 것이다. 그러면 육만 삼천오백 원에서 어떤, 어, 기로가 발생이 될 건데 육만 삼천오백 원을 뚫어줄 수 있는 건 바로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디엑스의 주인인 연기금이 그걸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잘 들으세요. 포스코 홀딩스의 주인, 연기금, 그리고 실질적인 이제 국민연금인데 국민연금과 사학연금, 군, 어, 군인공제회 이거 다 합쳐서 여러분들 구, 어, 연기금으로 이렇게 주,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어제까지도 또 엄청난 매수를 했어요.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자리가 연기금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매수해야 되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때 엄청난 하락을 보여줬어요. 이때 연기금이 많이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끝지점을 하게 되면요, 오만 이천 원 선에서는 연기금이 매도하는 자리겠구나. 그러면 여러분도 이 자리에선 과감하게 담을 줄 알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지금 이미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데 육만 삼천오백 원에서 어떤 상승 기로가 나올 수 있느냐. 바로 제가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아이티 서비스 포스코 디엑스뿐만 아니라 이제 특화 에스더블유라든가 아이티 쪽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에 포스코 디엑스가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포스코 홀딩스 지금 뭐 회장 선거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그렇죠. 포스코 홀딩스는 지금 전 세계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철강 제품을 주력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어떤 철강에 좀 어, 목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가 철강 쪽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홀딩스는 실질적으로 뭐 이미 테마가 잡혀있는 구-, 어, 구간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와 함께 포스코 엠텍, 포스코 퓨처엠이 뭐 하고 있어요? 이차 전지 valuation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의 성격은 뭐다? 무조건 이차 전지주가 미래 먹거리로 달려가고 있는 기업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도 테마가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포스코 디엑스는요. 그렇죠. 이 부분을 연기금이 확실하게 돌파를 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포스코 홀딩스와 포스코 디엑스, 뭐 포스코 퓨처엠 정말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포스코 디엑스만은 실적에 휘둘리지 않는 기업이다. 그리고 오히려 이차 전지 관련주들 그리고 기타 로봇 그리고 스마트 공장 에이아이까지 다룰 수 있는 유일한 기업, 포스코의 유일한 기업이 바로 디엑스다. 그래서 앞으로 회장 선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회장이 누가 되냐에 따라서 포스코 디엑스의 주가가 바뀌지 않는 유일한 실적을 가지고 평가를 매길 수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연기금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는 지금 국내 시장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또 연기금이 지금 주인인데 주인들이 매수를 한다라는 건 이때 이 시나리오를 알고 계셔야 될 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포스코 디엑스가 오만 이천 원 아래서는 연기금이 판다. 근데 똑같이 육만 삼천오백 원에서는 또 팔더라. 그러면 이 안에서는 여러분들 매집 구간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이십선 회복할 때는 여러분들도 추가적으로 이미 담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육만 삼천오백 원까지는 너무나 당연하게 올라갈 건데 육만 삼천오백 원을 뚫어줄 때 이때 잘 들으세요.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느냐, 이거 정말 중요하고요. 외국인이 다시 한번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충분히 매집한 연기금은 수급이 스톱될 겁니다. 그러면 이 윗부분까지 올려주는 건 바로 개인들이 한심해서 올려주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이 들어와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육만 삼천오백 원까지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좀 하셔야 된다 어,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아, 이 대응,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주식시장에 살아남, 살아남는 것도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제 이 대표의 매매 타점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포스코 디엑스 저와 함께 같이 타점 공부하고 다른 종목들 수익 공부하고 또 포스코 디엑스의 대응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 어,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번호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타점이라고 어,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 소통방을 무료로 어, 오픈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중요한 내용들은 지속적으로 요렇게라도 여러분들 제가 손절하는 것까지도 정확하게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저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서 손절하지 않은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손절 열 번 하더라도 수익 한 번으로 계좌 회복하는 게 주식시장인데 이걸 여러분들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손절 열 번이 아니라 손절 한 번과 두 번, 그리고 수익 한 번에서 두 번으로 충분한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좀 노력하셔서 여러분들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뉴바이오로직스 어때요, 여러분들? 오늘 장중에 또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추세대로 넘어가주는 흐름과 함께 누가 들어온다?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들어오게 된다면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거기다가 지금 여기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많이 모여져 있다는 건 뭐예요? 힘이 응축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편하게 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 이월 달에 꼭 잡아야 되는 종목도 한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제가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 우리 여러분들 일 분만 투자하셔서 어떤 종목인지까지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엑스게이트, 엘에스 머티리얼즈, 포스코 디엑스 다음으로 우리 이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 히든 종목 엑스게이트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십이월 히든 종목입니다. 엘에스 머티리얼즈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제가 공모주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무조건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백삼십 퍼센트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십이월 히든 종목 포스코 디엑스 우리 삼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도 우리 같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매수한 근거, 즉 진짜 같이 매수한 종목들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십이월 오일 아홉 시에 우리 시초가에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엑스게이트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일 차 매수 이후에 우리가 삼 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었다. 자, 그리고 엘에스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공모가 첫날에 물량 모집, 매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고 세 번 매수하고, 자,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삼 차 매도, 사 차 매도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포스코 디엑스도 여러분들 상승하자마자 잡아가면서 두 번의 매수, 그 다음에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하고 어느 정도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항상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투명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월 히든 종목은 뭐냐? 바로 금리 하락 기간에 여러분들 든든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 금리 하락 기간은 뭐죠? 네, 수급이 쏠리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에이아이와 양자암호통신의 교집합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전도체 전후로 여러분들 양자가 먼저 떴습니다. 양자 에이아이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또 이유는 바로 유통 물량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큰손의 드리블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집중 매수, 연속 매수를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전 매집봉들이 수차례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칠월에 이 차 히든 종목 뭐였어요? 신성 델타테크와 똑같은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연속 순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이 기업입니다. 자, 따라서 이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나도 받고 싶어요. 우리 엑스게이트, 엘에스 멀티리어즈, 포스코 디엑스, 에이디 테크놀로지 다음으로 이월 히든 종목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말 그대로 유튜버지 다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나 수익 났어, 주식시장 수익 나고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많이 들리시죠. 그런데 나는 왜 돈을 못 벌까? 아, 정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기회, 기회라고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